어디 동창들 모이거나 뭐 사람들 모였을 때, 야, 너 이번에 삼십사 평이라며? 와, 대단하다. 그러면 얘가 나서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답이지야. 예. 너 운이 좋았지. 네가 능력 있어서 그런 거 아니지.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제가 보기에 이제 질투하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제일 좋은 질문은 제일 많이 하는 건 네가? 이런 거죠. 그 사실이야? 이렇게 이제 물어본다든지 이런 거죠. 두 번째는 표정으로 얘기합니다. 아, 그래? 뭐 이렇게 표정으로 자기를 드러내죠. 세 번째는요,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느 대학에 갔다든지 그러면 네가 어떻게 들어갔는데? 너 수능 몇 점인데? 혹시 너 뭐 다른 방식으로 들어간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다 물어보죠. 내가 아파트 평수를 좀 늘려서 이사 갔어요. 우리 보통 그냥 아, 축하해, 대단하다, 이러고 끝나는 거거든요. 이게 부러움이에요. 돌아서면 잊어버리는 거죠. 질투하는 사람들은 꼬치꼬치 캐묻습니다. 얼만데? 융자는 얼마 받았는데? 누가 도와준 거 아니야? 아빠 엄마가 도와준 거지? 그래서 뭘 찾는 거냐면 이게 너만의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주변에서 다 도와주는 것 때문에 된 거지. 너 운이 좋았지. 네가 능력 있어서 그런 거 아니지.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그래서 끊임없이 물어보고 물어보고 그래서 그런 꼬투리를 잡습니다. 어디 동창들 모이거나 뭐 사람들 모였을 때, 야, 너 이번에 삼십사 평이라며? 와, 대단하다. 그러면 얘가 나서가지고 얘기하는 거죠. 답이지야. 예. 이미 된 것이기 때문에 빨리 까내려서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얘기해야 되는 거죠. 어, 예를 들면요. 어, 나 어디 지원하려고 그래. 그러면 내가 너를 위해서만 얘기하는 거야. 내가 진짜 너 생각해서 하는데 가지 마, 거기. 가면 죽는데. 막 이래요. 그래서 자기보다 좀 높아지거나 더 좋은 곳에 가는 걸 실제로 말로 막아요. 못하게 하는 거죠. 요게 이제 되게 중요한 방식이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하는 이 사람의 말투는 뭐냐면, 야, 그거 남들 다 하는 거야. 너만 하는 거 아니야. 너 착각하지 마라. 또 하나는요, 야, 정말 운 좋다 너. 어떻게 너한테만 그게 되냐. 너 올해 운빨 다 된 거야 너. 뭐 이렇게 얘기해서 그게 운이야. 그 운은 그래도 내가 좀 견딜 수 있어. 근데 걔가 실력으로 됐다. 그게 못 참어. 그러니까 운이거나 아니면 모두가 하는 건데 너 했다고 그렇게 까불지 마라. 이런 상대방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노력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죠. 걔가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넌 나보다 아래다. 이걸 확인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걔는 주변에서 계속 맴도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엔에스도 찾아보고 카톡 프사도 보고 때로는 뜬금없이 지금 어디냐 뭐하냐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질투가 사실은 이제 우월감을 가지려는 건데 그 우월감의 배경에는 아주 지독한 자격지심이 있죠. 그 자격지심을 내가 만만해 보이는 한 놈을 대상으로 아주 탁월한 우월감을 확인함으로써 자기의 자격지심을 상쇄시키는 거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런 대상을 만날 때부터 골라요. 자기의 잽이 안 되는 사람들은 그냥 올려다보는 사람들이에요. 거긴 질투의 대상이 아니에요. 부러움의 대상이지. 근데 이제 만만한 사람, 자기보다 아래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언제나 그 아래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얘가 뭘 했대? 아파트를 샀대? 좋은 대학에 갔대? 차를 샀어? 좋은 직장에 들어갔다고? 용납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람 옆에 계속 있어야 돼요. 확인해야 돼요. 만만한 놈은 끝까지 봐야 됩니다. 날 질투하는구나 하는 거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요, 제가 잘된 것들에 대해서 한번 누구에게 얘기해 보세요. 아, 나 이번에 이거 얻었어. 나 이번에 이런 자리 갔어. 이런 회사 들어갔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세요. 제가 보기에 구십 퍼센트는 알 수 있을 거예요. 표정과 말투로 다 알게 됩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런 표정과 말투로 하는 거죠. 그래서 제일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것은 내가 잘된 걸 자랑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냐? 정말 내 친구들은요, 정말 진심으로 얘기해 줍니다. 와, 너무 잘됐다 너. 축하해. 이게요, 중고등학생이나 대학생이나 어른이나 똑같아요. 여러분. 질투하시는 분들은 그 말을 못해요. 절대로. 진짜? 야, 그래? 이렇게밖에 표현을 못하는 거죠. 제가 보기에 이제 질투하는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제일 좋은 질문은 자랑해보는 거죠. 내가 뭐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자랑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또 자랑도 되게 건강한 거거든요. 항상 그 자랑을 할 때는 모두가 있는, 많은 사람이 있는 곳에서 자랑하셔야 돼요. 그러면 진짜로 나를 축하해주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구분되거든요. 사람들 많은 데서 하면 얘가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아 근데 그게 어떻게 그렇게 돼? 그랬을 때 옆에 사람들이 너 지금 질투하는구나. 이것도 이 사람 못 참아요. 내가 무슨 질투를 한다 그래? 그럼 그런 거 안 해. 이렇게 당장 얘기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있을 때 한번 넉넉하게 자랑 한번 탁 던져보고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골 같은 집에 사는 사람들도 막 누가 잘 됐다 그러면 부들부들 떨고 막 펄펄 뛰고 그러거든요. 이게 사실은 다 경제적이거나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라기보다는 내면의 어떤 결핍이라고 볼 수 있죠. 또 자라면서 경제적인 문제랑은 좀 다르게 예를 들면 뭐 키가 작다든지 신체적인 어떤 결핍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도 사실 그 마음속에 자기를 되게 안 좋게 여기고 부정적으로 여기는 그런 결핍의 결과들을 만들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결핍의 결과들은 어떤 사람은 고립되고 혼자 살아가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어떤 누군가를 자기 아래로 내림으로써 채워나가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고, 그게 바로 이제 질투라는 주제에 되게 중요한 멤버십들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잘 모르고 질투하는 사람을 옆에 둔다면요, 질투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을 자기보다 잘나면 안 되도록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하는 많은 방법 중에 하나가 요즘 많이 하는 그루밍, 또 manipulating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조정하는 거죠. 그리고 다른 친구들과 관계도 못 맺게 하고 자기 말만 듣게 하고 자기하고만 관계를 맺게 하고. 예전에 왜 엄마랑 딸이 혼자 사는데 이 두 모녀가 점을 치시는 어떤 분한테 그루밍 돼가지고 점쟁이가 너 누구랑 가서 뭘 해라, 심지어는 딸을 어디 보내서 성관계하게 해라, 돈을 가져오면 다 나한테 가져오라, 이렇게 빨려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사람을 아유, 바보같이 왜 그래 이렇게 생각하지만 마음이 약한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은 의존할 대상을 찾고 그 의존할 대상이 자기에게 전부가 되거든요. 질투하는 사람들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찾아서 자기 사람이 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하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약간 극단적인 경우인데 그렇게 관계가 힘들 수 있고요. 그리고 질투하는 사람 옆에 두면 피곤하잖아요. 사람들은 다 괜찮다 그러는데 그놈만 나보고 넌 잘못된 선택을 하는 거라 그러고 내가 널 사랑하는 거기 때문에 얘기해줬다 그러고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있다 그러면 굳이 뭐 옆에다 두고 있을 필요는 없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질투하는 사람들에 대한 현명한 대처법 중에 제일 편한 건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너 거기 가지 마 하고 힘들어. 그럴 때 어, 그래. 정말 네 충고 고맙다. 내가 잘 알고 있을게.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하는 거죠. 그럼 얘는요, 어떻게 하나 보고 있거든요. 끝까지. 또 와서 얘기해요. 그럴 때마다 늘 얘기해요. 아, 그래. 아, 알았어, 알았어. 정말 많은 도움이 됐어. 내가 잘 알아서 할게. 그리고 얘 말 안 듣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너랑 나랑 친구야. 근데 친구로서의 관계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건 걔가 결정하는 겁니다. 나는 결정할 필요 없어요. 나는 그냥 건강하게 있으면 되는 거고 걔가 떠나가면 그만인 거예요. 그래서 관계를 깨고 안 깨고의 문제는 그 사람의 문제지 내 문제는 아니다. 이게 이제 질투하는 사람을 대처하는 되게 중요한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쓰는 방법은 뭐냐면 막 얘기를 하잖아요. 그걸 이렇게 계속 듣고 있을 필요가 사실 딱히 없거든요. 이제 뭐 야 그만해 됐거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관계라 이런 데 어려움이 있으니까 제일 많이 하는 건 뭐냐면 들으면서 자꾸 핸드폰을 보는 거예요. 또 누르고 막 얘기하다 어 얘기해 얘기해 괜찮아 미안해. 어 아 내가 지금 카톡이 와가지고 바빠서 어, 또 얘기해. 어, 어디까지 얘기했지? 중간중간 자꾸 끊어서 그가 말하는 것에 대해서 자꾸 내가 개입해 들어가는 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적절하게 분위기가 되면 아, 내가 지금 연락이 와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다. 이런 걸 통해서 적절하게 일어나주면 되는 거죠. 그보다 더 좋은 방법은 제가 이제 가끔 제 연구실에 학생들이 그냥 들어올 때가 있어요. 한 번도 예약하지 않고. 그러면 제가 제일 먼저 하는 얘기 뭐냐면 아 그래요. 내가 십오 분 지금 시간이 있어요. 한번 얘기합시다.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내가 정하는 거죠. 그러면 나한테 무례하게 대하고 이거 우리가 그런 사람 모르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런 사람 만날 때는 미리 시간을 정하고 만나는 거죠. 아, 내 미안한데 삼십 분밖에 내 시간이 없다. 야. 시간을 딱 정해놓고 만나서 그 시간 안에 끝내고, 그리고 그 시간 와중에도 계속 핸드폰을 봐서 지 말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는 걸 느끼도록 해주는 게 되게 자연스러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결론은 그래서 지가 나를 열받아 하고 나 친구 안 할 거다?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 사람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지가 나가면 나가는 거고 그래도 있다 그러면 계속 있는 거고 뭐 이런 과정들이 좀 계속 있으면 되지 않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저는 내 안에 있는 질투의 감정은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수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받아들이는 거죠. 질투를 안 하는 사람 세상에 없습니다. 그런데 질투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거죠. 나 지금 질투하네 내가 이렇게 스스로 인지할 수 있다. 아, 이거 전 되게 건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질투에 대해서 수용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아, 내가 뭘 질투하나? 내가 뭐 때문에 이럴까? 그 친구가 돈을 많이 번 것 때문에 그럴까? 질투의 방법이나 목적이나 주제들은 다 달라요. 단순하게 나 질투해 이것도 끝나는 게 아니라 질투하는 내 안에 뭐가 있는지를 스스로 성찰해 볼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또 정말 친한 친구들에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제 그 친구 만나는데 아, 나 화가 나더라고. 아, 나 질투해. 그러면 이제 옆에 있는 친구들이 아니 나도 그래 나도 너 질투하는 것 같았어. 근데 걱정하지 마. 걔는 그렇게 하는 거고 넌 좀 다르잖아. 이런 얘기들을 같이 나눌 수 있다면 이건 대단히 건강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건강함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과 인간관계에서 자신이 질투하는 것에 대해서 좀 주의하고 또 거기에 좀 예민해져서 티를 안 내고 표현할 수 있고 그래서 내가 질투한다는 거를 알고 모르고의 문제가, 요 차이는 저는 이게 하늘과 땅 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잘 수용하고 어디에서 그런 부분이 있는지를 찾아보고 주변에 있는 분들과 한번 얘기해보고 이런 경우를 통해서 그 사람이 좀 더 성숙해지는 배경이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좀 과도해지면 자기를 파괴하는 시작이 됩니다. 질투가 뭐 화나 분노라는 감정 때문에도 자기에게 힘들지만 어떤 사람은 그 질투 때문에 결국 어떤 행동을 하거든요. 꼭 이겨야 되고 반드시 걔보다는 좀 나아야 되고 막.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니까 아니 어떨 때는 형제들끼리도 그래요. 형제들끼리도 막 질투하고 화나고 분노하고, 그래서 그 형제를 질투하니까 실제로 뒤에서 다른 짓을 하고 숨기기도 하고 또 왜곡된 말들을 퍼뜨리기도 하고, 이게 사실은 다 이 사회라는 조직 안에서 자기를 망치는 거거든요. 이 질투라는 감정이 가지고 있는 되게 위험한 것은 그것이 자기에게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자기를 망치고 자기를 위협하고 자기에 대한 부정적인 부분이 오히려 더 많이 드러나게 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대단히 부정적이고 위험하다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러움과 질투의 차이는 뭐냐? 가장 첫 번째 구분하는 차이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러움은 야, 너 그런 거 했어? 와, 그게 그렇게 됐어? 진짜 부럽다 너. 그럼 돌아서면 잊어버려요. 거기까지 끝이죠 뭐. 질투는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마음이 부글부글하고 아침에 일어나도 화가 나고 막 짜증이 나고 이런 게 질투라고 할 수 있죠. 근데 또 요거를 우리가 거리라는 개념으로 보면, 예를 들어서 운전하고 가면서 좋은 차를 타고 가면 부러울 수 있어요. 아유, 저 차 나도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러지만 나랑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 거리가 한참 먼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그런데 질투가 생기는 건 뭐냐? 이제 거리가 가까운 사람이죠. 우리가 농담으로 그런 얘기합니다. 돈이 얼마나 있어야 인간이 만족할까요? 십억? 백억이면 만족할까요? 제가 이 정답을 가르쳐 드릴 테니까 잘 기억하십시오. 내 옆에 있는 사람보다만 많으면 됩니다. 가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질투하게 되고, 별로 관계가 없는 사람이면 사실은 부러움의 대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 질투는 공격적이고 스스로가 자기를 망쳐가는 좀 부정적인 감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창회 가서 잘된 사람들 보고 이런저런 마음이 생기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짜증도 부러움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아, 제가 저 정도 되라 아닌데 이렇게 생각나지만 축하한다 그러고 돌아서서 잊어버릴 거면 그건 부러움이죠. 그게 아니고 막 부글부글 끓고 이러면 질투라는 감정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우리가 이제 실타래를 풀 때 항상 그냥 막 풀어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자세히 살펴보고 어디서부터 어떤 게 꼬였는지를 찾아보잖아요. 내가 인간관계가 계속 꼬였다 그러면 아, 뭐가 나로 하여금 이런 문제를 일으키게 됐을까 하는 것들을 좀 찾아보는 게 시작인 것 같아요. 내가 정말 꼬인 인간관계를 좀 풀어보고 싶다 그러면 어디가 원인인지 좀 찾아보고 살펴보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꼬인 걸 내가 왜 이렇게 힘들어하나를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막 꼬여도 아무 상관없어요. 사람 다 사는 게 그런 거지 뭐. 근데 어떤 사람한테 그게 되게 힘들거든요.
힘드니까 사람 눈치도 보게 되고 나에 대한 평가에 대해서 예민해지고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거든요. 이 꼬인 인간관계가 왜 이렇게 나한테 불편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는요, 꼬인 인간관계를 푸는 게 아니라 그냥 다른 차원에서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어 보는 거. 이런 친구들, 이런 친구들 그룹이 다 있잖아요. 근데 이 그룹은 다 꼬여 있어. 그러면 거기에 목숨 걸지 말고 그냥 손 털고 나와도 어, 그거 그렇게 큰 문제 아니지 않겠습니까? 가족은 좀 다릅니다. 가족 간의 관계가 꼬이면 참 힘들거든요. 모이면 서로 비꼬고 비난하고 소리 지르고 그런 가족이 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부모의 책임을 구십 퍼센트 줄 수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그거는 아이가 혼자서 그걸 해결하려고 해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공동체를 탈출한다 그러면 그런 아이들 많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지방대학으로 일부러 간다든지 아니면 뭐 직장을 지방으로 받아가지고 나간다든지, 저는 이렇게 좀 떨어지는 것도 되게 중요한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